자, 계속 이어서 본문 4를 볼 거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쭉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본문 4하고 지난 시간 에스컬레이터에 대한 얘기 나왔고 이번에는 artistic inspiration of 건물이네, 건물. Artistic inspiration to build ideal community, 어떤 커뮤니티, 이상적인 커뮤니티, 지역사회를 to 만들기 위한, 또 만드는 데 들어가는 inspiration, 영감인 거죠. 예술적 영감. Hundertwasser House in Vienna, Austria까지 이게 동사니까 이 집은 여기도 대문자 대문자니까 그냥 고유명사인 거야. 이는 뭐다? 또 다른 example, creative example이다. 또 다른 창의적인 사례 of urban renewal, 도시 재생의 또 다른 사례이다. Vienna, Wien은 was heavily bombed가 뭐냐면 심하게 폭격을 당했다라는 게 폭탄이자 폭격을 당하다. During World War II, 세계 2차 대전이지. 그리고 reconstruction 이거 명사잖아. 다시 주어 역할하고 was가 되겠네. 여기서 끊지 말고 여기서 끊어줍시다. 재건축이야. architecture 건축물 재건축이지 그냥. 재건축은 was 어땠다면 functional 기능적 그리고 featureless 특색이 없는 거지. 이거 둘 다 여기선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어. 예술적인 기능은 하나도 없고 그냥 기능에만 충실하다는 거. 그리고 아무 특색이 없었다라는 거죠. 콤마 ing이기 때문에 분사구문인데 여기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이 뭐뭐로 구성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ing 능동이라는 거야. 요거 주의해야 돼. consist는 무조건 능동, 부정으로 쓰지 않아. consist는 뭐뭐로 구성되다. 그래서 consist of cheap gray concrete, 싸고 gray 회색빛의 콘크리트 블럭 벽돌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능적이고 특색이 없었다. 분사구문 때문에라고 하시면 되는 거야. 이 프레드리 훈데트바서 사람 이름이니까 굳이 몰라도 되는데 동격이 나오고요. 누구냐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술가. 그리고 꾸며주겠네. Who also worked 동사니까 주어 없어. 주관대야. 어디서 일을 했냐면 어떤 필드 영역, 영역 분야, environmental protection 환경보호의 영역에서도 일을 했던 아티스트인 거지. 이 아티스트 콤마 여기까지가 동격으로 수식을 해주면 되고 훈데르트 바서는 had dreamed of 여기까지 동사, 뭐뭐를 꿈꿔왔다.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로 들어가 주고요. Transform 변화시키는 거야. 그리고 여기 뒤에 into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이만큼이 A를 B로 바꾸는 거지. 알겠지? A를 B로 바꾸는 거야. 둘, 무딘, 이 재미없느냐? 콘크리트 빌딩을 더 welcoming, 환영을 받는 거잖아. Welcome. 그리고 eco-friendly, 친환경적인 공간. 더 환영적인, 뭐 우호적인, 친화적인 이런 걸 하면 되지. 환영을 받으니까. 공간으로 만드는 꿈을 오랫동안 꿈꿔왔어요. 그리고 요 공간에 대한 설명, 여기는 뭐 which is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주면 되는 거예요. Which space니까 were, 과거형이니까 which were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Full of 뭐뭐로 가득 차 있어. Vitality는 에너지야. 활력, 활기. And greenery는 녹색 식물이고. 딱 듣기만 해도 뭔가 활력이, 활기가 찬 거지. 활력이 있고 그리고 녹색 식물로 가득 차 있는 더 우호적인 친환경적인 공간으로 콘크리트 빌딩을 변화시키려는 꿈을 오랫동안 꾸었다. 알겠지? 자, 계속 이어서. 자, 이 12월입니다. 1977년 12월에 mayor 시장이지. 어디의 시장이냐면 비엔나의 시장이야. Offer이 제안하다, 제공하다라는 동사고요. 훈데르트 바서에게 제공을 하겠지. 그럼 뒤에 있는 게 DO가 되는 거야. Full charge, 이게 전적인 권한 해서 전권이지. Of rebuilding, 새로 짓는 거지. The rundown site, 황폐한 구역을 in the middle of the city, 도시 한가운데. 도시의 한가운데 rundown 황폐한 사이트 지역을 rebuilding 하는 전권을 훈데르트 바서에게 offered 제공했다. 자, 그리고 여기 콤마 ing 분사구문 him 훈데르트 바서지. 훈데르트 바서에게 allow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로 무조건 to부정사 써야 되는 거. Create 하도록 허락했다는 거야. Create 뭘 만드냐면 unique 독특한 커뮤니티 지역사회 그리고 compose 꾸며주는 거죠. 요거. 자, 아까 consist가 나왔는데 consist는 무조건 능동만 써야 되는 거야. 근데 composed 요거는 수동으로 표현을 해야 구성되다가 되는 거야. 알겠죠? Composed, consist 구별해놔야 돼. 뭘로 구성이 됐냐면 52개의 apartment, common playground, 놀이터, 그리고 medical facility, 의학적인 시설 이런 것들로 구성돼서 요만큼 묶어서 꾸며주면 되고, 마찬가지 커뮤니티니까 which was로 생략이 돼 있다라고 알아두면 되겠죠? Trees, 나무, in the community, 이 지역사회에 있는 나무는 나무가 are treated 취급을 당했어. as 뭐뭐로 regular 일반적인 tenant는 세입자예요. 거주민, 세입자 이런 돈을 내고 사는 사람들인 거지. Just like 뭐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뭐처럼 apartment resident 아파트먼트의 거주자들처럼 요거처럼 나무들이 취급을 당했다라는 거지, 세입자로. 자, 그래서 요 they 나무는요 지불했어. 그들의 share of rent. 요게 뭐야? rent 빌리는 거잖아. 거기에 share는 몫이야. 이게 임대료야. 임대료를 지불을 했는데 by ing지. 뭐뭐 함으로써 provide 제공함으로써 뭐를 제공해? fresh air 신선한 공기와 noise 소음의 reduction 감소. 이거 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병렬을 묶어주면 되는 거지. 나무도 거주민 취급을 받았는데 얘네는 월세를 뭘로 내느냐? 공기를 주고 소음을 감소시키는 걸로 준다라고 취급을 받는 거야. 아파트 컴플렉스 요거 단지입니다. 복잡한이 아니라 단지, 아파트 단지는 was designed 고안되었다. 수동 to부정사 하기 위해서겠죠. 뭐뭐 하도록 부사적 용법 뭐뭐로서 전치사 뭐뭐로 전치사 뭐뭐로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고 integrated는 통합된, 결합된 eco-friendly 친환경 시스템. 자, 그러면 아파트 컴플렉스는 아파트 단지는 고안되었어. to function 기능하도록 뭐뭐로 an inte 통합된 친환경적인 시스템으로 기능을 하도록 디자인되었다. 예, 그리고 콤마 where 요 관계부사예요. 계속적으로 해석해야 되고 그럼 무슨 뜻이냐면 and there 그곳에서 사람들, 식물들 그리고 동물들 이까지가 주어야. 얘네들은 함께 살았다. live together in 완전한 조화를 이루면서. 알겠지? Above all, 무엇보다도 the best thing 최고의 것 about the colorful apartment 이 다채로운 apartment 다채로운 아파트에 관한 최고의 thing은 여기 사이트까지. 최고의 것은 is 뭐뭐였다, 뭐뭐이다. Its 그것의 overwhelming, 요거 ing 들어가는 거 주의하세요. 압도하는, 얘네가 주어가 압도를 하는 거니까 overwhelming 능동으로 들어간 거야. Beauty 아름다움과 incomparable 비교할 수 없는 이죠. 비교 불가능. 좋다라는 거야. 비교 불가능한 artistic 예술적인 uniqueness 독특함. 자, 뭐뭐였다. 그것의 beauty하고 uniqueness 요 두 가지였다 이거야. Composed of colors and curve, 콤마 끊어주면 요 composed가 분사라는 걸 알 수 있어. 분사, sorry, 구문이고 앞에 뭐가 being 요게 생략되어 있다. 빌딩이 주어입니다. 빌딩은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컬러, 색깔과 곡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빌딩 요거 강조하는 거지. 강조 생략할 수 있어. 빌딩 그 자체는 뭐였다? 예술 작품이었다. 요 동격. 그리고 뭐였다? Wonder to look at. 요 to 부정사가 wonder를 꾸며주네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고 직역을 하면 look at 쳐다볼 wonder 경이로운 것. 쳐다보기 경이로웠다라는 거죠. 경이로운 것이었다. 아름답고 영감을 주는 컴플렉스 아파트 단지 또는 복합 단지 지역 커뮤니티는 has become 자, 이제 뭐가 됐어? Major 주된 tourist site 관광지. 어디에서? In the city 도시의 주된 관광지가 되었다. 더 중요한 것이죠. Significant 중요한. 이렇게 하면 돼. 중요하게도 더 중요한 것, most 가장 중요한 것은 interest 명사요 이거. 관심. In the project 그 프로젝트의 관심은 has generate 만들었대. 목적어 필요하겠지. 뭘 만들었냐면 유사한 housing 집을 만드는 디자인을 만들었다라는 거야. 알겠지? 누구에 의한? By architect 건축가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의 건축가들에 의한 similar 유사한 건축 디자인을 만들어냈다. 사람들이 따라했다는 거지.
자, 이 경우에서, 이런 사례에서 아티스트의 비전이, 아티스트의 비전, 예술가의 비전은 has literally 말 그대로란 뜻이죠. 말 그대로 해서 changed 바꿨대. The entire 전체적인 view 관점 of city 뭐 경관이라고 해도 되고 도시의 전체적인 경관을, 전체 경관을 has changed 바꿔 놓았다라는 겁니다. 알겠지?